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상위 1%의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추가로 랏또 디스코드 서버를 가입해주시면 무려 2000 로벅스를 무조건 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랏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세 가지 신규 blossom 알아볼 건데요. 제작자가 말했죠? 캠블보다 좋은 작물을 세 가지 낸다고. 이제 blossom이나 다른 게 나올 수도 있는데, 자, 일단 blossom이 뭐 나오는지를 제가 스타보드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세 가지가 있고요. 이 세 가지가 아직 나무나무 그런 거로 나온지는 전 모르겠어요, 솔직히. 씨앗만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씨앗이 세 개가 있는, 솔직히 저는 첫 번째가 제일 낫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이제 좀 뭔가 깔끔해 보여가지고 좋아요. 공약을 하나 더 걸 건데요. 이제 제가 올해 구독자, 이번 연도에 구독자가 45,000명이 되면 제가 얼공을 하겠습니다. 이건 진짜 할 거고요. 보정이나 그런 거는 뭐 하나도 안 합니다. 저도 뭐. 예. 바로 할 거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의 blossom 알아봤고요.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